미군의 어, 핵 잠수함에 연료를 공급하는 잠수함이 필요하지 않겠느냐. 그게 우리나라가 핵연료 공급하는 잠수함이 있어야지 미군한테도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. 미군의 핵 잠수함에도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. 그러니까 트럼프가 듣다 보니까 어 그러네. 그러면 우리가 저 조선업이 발달했으니까 어 우리가 그렇게 만드는 게 미군한테도 부담을 덜 수 있지 않겠느냐. 아, 국방비에 돈은 미국의 돈 부담을 덜 수 있지 않겠느냐. 그러니까 어, 기가 어, 저 트럼프가 기가 돈 부담 미국의 돈 부담 드나? 어, 이렇게 해가지고 핵잠수함 만드는 게 얼마나 비싼데 수십조 드는데 어, 돈 부담 들어주나 하니까 어, 어, 어 그, 그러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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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그런 잠수함 하나 만들어가지고 중간 단계 그 핵연료 어, 공급하는 그거 하나만 만들어도 그 중간 단계는 나중에 또 한 번 더 또 핵잠수함으로 진입할 수 있는 그래 되는 거죠.
그걸 사전에
무기에 대해서도 지식이 있어야지 이런 걸 딱 차이를 딱 말하면서 그 자리에서 즉시 어? 디젤 잠수함하고 핵연료 잠수함의 차이를 딱 오해하지 마시고요. 핵 잠수함, 디젤 잠수함, 핵연료 잠수함의 차이점을 딱 알고서 세 개의 잠수함의 차이점을 딱 알고서 어, 디젤 잠수함으로는 북한이나 중국의 핵 잠수함을 추적하기가 힘드니까 우리가 핵 잠수함이 아니고 핵연료 잠수함이 필요한데 그게 미국한테도 어, 군비 절감에도 도움이 되고 어, 우리가 동맹, 군 동맹으로서 도와주는데도 필요할 겁니다 하니까 어, 트럼프 같은 합리적인 사람을 듣기에는 아, 그럴듯 하잖아요. 핵 잠수함도 아니고 핵연료 잠수함이라는데 그것도 미군하고 같이 있는 미군 주둔이 있는데 어, 그렇다니까 어, 그러, 그 정도는 괜찮지 않겠나. 어, 그래 생각하는 거죠. 음.